오늘도 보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지맞은 우리의 다음 회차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진실들이 밝혀지며 시청자들을 몰입하게 할 것입니다. 진수지와 채우리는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미래를 약속하지만 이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채우리가 생모를 찾기로 결심한 순간 그들의 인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생모를 찾기 위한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채우리는 자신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채우리의 출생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채우리는 자신이 지금의 부모로부터 입양된 것이 아니라 사실 한진태와 진나영이 주도한 음모로 인해 친모에게서 강제로 떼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의 친모는 한때 강력한 재벌가의 후계자였으나 음모에 휘말려 모든 것을 잃고 은둔 생활을 해야 했던 인물로 밝혀집니다. 이로 인해 채우리는 자신이 상속받아야 할 막대한 재산과 권력을 잃었으며 심지어 자신의 출생 기록까지 조작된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 모든 음모가 채우리 대신 다른 인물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점입니다. 그 인물은 바로 진장수의 손아래 동생, 그가 채우리 대신 모든 것을 차지하게끔 운명 지어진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진장수는 이를 알고 있었지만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수지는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면서 채우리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지만 점점 더 깊어지는 음모와 배신 속에서 고립되어 갑니다. 그녀는 채우리의 출생 비밀을 폭로하기 위해 위험한 선택을 하게 되고 결국 한진태와 진나영이 만들어낸 가면을 벗기기 위한 마지막 싸움에 돌입합니다. 한편 채우리의 친모가 살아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녀가 다시 등장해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한 복수를 결심하게 됩니다. 과연 그녀의 복수가 성공할지, 그리고 채우리와 진수지는 이 모든 위기 속에서 사랑을 지켜낼 수 있을지 시청자들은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전개에서는 친모의 충격적인 과거와 음모가 밝혀지며 모든 등장인물의 관계가 다시 뒤틀리고 진실이 폭로되는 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의 내용을 확인해주세요.